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은 우리 여호수아 칠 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칠 장 말씀을 나누기 전에 이번 주 우리 암송하고 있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함께 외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같이 함께 외워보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어, 오늘부터 이제 다니엘 기도회가 시작되죠. 그래서 다니엘 기도회가 있는 오늘부터 해서 이십일 일까지는 이제 새벽 기도회 영상이 나가지 않고 다니엘 기도회로 대신합니다. 다니엘 기도회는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이제 나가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칠 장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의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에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아침에 너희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 뽑히는 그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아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그 가족대로 가까이 나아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아올 것이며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오늘 여호수아 칠 장 말씀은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전쟁하는 전쟁 가운데 첫 실패를 경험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 관계입니다. 그 언약의 증표가 십계명이고 그들이 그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할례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들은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하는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십계명입니다. 그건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백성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그 백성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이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더 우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해서 아낌없는 희생을 하지요. 그리고 자식도 부모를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가장 자식에게 화가 날 때가 뭡니까? 시험을 못 봤을 때, 또 그애가 뭐 누군가 싸웠을 때, 그게 아니죠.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말을 잘 안 들을 때입니다. 부모의 말을 <clears throat> 거역할 때이죠. 그때 가장 속상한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그러십니다. 오늘 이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할 때, 특별히 오늘 여리고성을 칠 때에 거기에 있는 모든 물건을 만지지도 말고 또 취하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또 오늘 성경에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온전히 바친 물건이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일 절에도 나오죠. 온전히 바친 물건이라고 돼 있고, 또 십일 절부터 보면 온전히 바친 물건, 십이 절에도 온전히 바친 것, 또 십삼 절에도 온전히 바친 물건, 십오 절에도 온전히 바친 물건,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이 말을 이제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온전히 바쳤다라고 하는 이 말은 좀 뭔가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 앞에 다 바친 물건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단어가 히브리 말로 헤렘이라는 단어입니다. 헤렘이라고 하는 말이 하나님 앞에 쓰여지면 말 그대로 온전히 하나도 남김없이 다 드려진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헤렘이라고 하는 단어가 물건이나 사람에게 통용이 되면 어떤 단어가 되냐면 완전히 진멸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파괴해야 될 물건이라는 뜻입니다. 완전히 없애야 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헤렘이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근데 이 성경에서는, 우리 성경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온전히 바쳐진 물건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건 단어의 의미를 일부분만 말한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사람이나 또 물건에 되면 완전히 파괴해야 되는 물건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새한글 성경에는 이 번역을 어떻게 했냐면 완전히 없애버려야 할 물건이라고 되어 있고요. 또 메시지 성경은 이 단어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저주받은 물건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헤렘이라는 단어에 대한 의미를 이제 알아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에 거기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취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 전쟁 가운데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에 있는 물건을 보고 탐이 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물건 중에 일부를 취하였는데 그것으로 인하여서 아이성을 정복하기 위해서 나아갔던 전쟁하러 나아간 사람들이 이 아이성 사람들과의 전투에서 패하게 됩니다.
한 사람의 범죄인데 어떻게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하러 간 것이 패하게 되느냐라고 할 수 있지만, 이스라엘은 한 사람으로만 취급되는 게 아닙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은 곧 민족 전체를 말하고 이스라엘 전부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아간의 잘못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가 문제가 됐다, 그게 아니라 그 한 사람은 전체를 대변하는 것이고 전체가 다 같은 의미입니다. 우리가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모든 인류가 다 죄 안에 있다라고 말하는데 그것도 똑같은 의미입니다. 지금 아간과 같은 의미입니다. 근데 오늘 이 아간의 범죄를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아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여기 단어 가운데 중요한 단어가 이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훔친 또 숨긴 물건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이 말을 쓰고 있습니다. 보았고 탐이 났고 취하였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하와가 선악과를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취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는 눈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보는 것에서부터. 그리고 마음에 어떤 마음이 생깁니까? 가지고 싶다고 하는 욕심이 생깁니다. 그리고 결국 그 욕심으로 취하게 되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걸 보세요. 시날산의 외투는 성경을 주석을 찾아보니까요, 바벨론 당시 아주 큰 나라의 외투라고 해요. 그러니까 수입품이래요. 금으로 장식되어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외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옷이 중요한 거죠. <laughs> 광야에서 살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좋은 화려한 옷 얼마나 좋게 했습니까? 그리고 또 여기 보니까 은 이백 세겔. 은 이백 세겔이면 그것도 상당히 많은 돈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금 한 덩어리. 근데 이걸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 이걸 지가 입었거나 그걸 가지고 썼거나 이게 아니에요. 어떻게 했습니까? 땅 속에 감추어뒀대요. 우리식으로 한다면 <laughs> 장롱 속에다가 넣어놓은 거예요.
이게 무슨 소용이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걸 뭘 활용을 했거나 그걸 가지고 뭘 진짜 엿을 바꿔 먹었거나 이렇게 좀 썼으면 덜 또 억울할 수 있어요. 이거 보고 취하여서 숨겨놨다는 거예요. 표현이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 저 자동차 너무 좋다. 자동차를 훔쳤어요. 근데 훔쳐가지고 타고 다닌다 안 하고 창고에다 그냥 가다 놓은, 놔둔 거예요. 뭔 소용이 있어요? 그 보고 그냥 아, 내가 좋다 이런 거죠. 이게 우리 인간에게 주는 이 사단의 마음입니다. 취해봤자 쓰지도 못하고 활용도 못하는데 그걸 가지고 싶은 이 욕심이 너무 커지면 그것이 사람 마음을 가득 지배해버리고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입어보지도 못했어요. 그걸 써보지도 못하고 그냥 땅 속에 그것도 숨겨놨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용이 있는 거예요? 아무 소용도 없는 거예요. 마치 통장에 돈, 돈, 통장에 돈을 하나도 써보지도 못하고 동그라미가 많으면 아 좋다 하고 동그라미가 적어지면 아 어떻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써보지도 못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이 세상의 유혹이 바로 똑같습니다. 세상의 모든 욕심들이 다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들이 다 이와 같습니다. 보고 탐내어 가지고 싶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것을 쓰지도 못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유혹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두 사람이 대조됩니다. 여호수아 이 장에 나와 있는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입니다. 그 여자는 가나안 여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탐하러 왔을 때 우리 가정을 살려달라고 요청했던 사람이고, 그는 실질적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졌을 때 그와 그의 가정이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자는요, 후에 보면 살몬이라고 하는 이 정탐꾼 두 명 중에 한 명인 살몬과 결혼해가지고 아이를 낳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보아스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이 보아스가 누구입니까? 오벳, 이새, 다윗. 다윗의 증조부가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라합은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의 족보에 들어가는 사람이 되죠. 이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냐면요, 유다 지파예요. 삽디의 손자, 갈미의 자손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면 뭐예요? 예수님의 같은 족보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아간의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그와 그의 가족 모두가 다 아골 골짜기에서 돌에 맞고 불태워 죽게 되는 그러한 본보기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보고 탐내어 취하여도 아무 소용없는 것에 마음 쓰지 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고 더욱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것을 보고 탐내어 취하여도 결국 그것 쓰지도 못하는 것에 우리는 너무 마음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아간과 같은 그러한 유혹과 그러한 시험 속에 빠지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여 우리가 진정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한 십일월 첫날인데 오늘부터 이제 다니엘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교회가 이 다니엘 기도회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영적으로 성장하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또 은혜를 더욱 사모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숭덕교회 교회학교 아이들 가운데 오늘 우리 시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우가 이제 중삼으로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시우에게 주신 꿈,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 안에서 우리 시우가 또 고등학교 진학하는 모든 결정을 잘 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기도 제목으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십일월의 첫날 이 토요일 아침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루를 엽니다. 오늘 아간의 범죄로 인하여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또 아이성을 정복하지 못하고 실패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간이 범죄한 이 범죄의 모습을 보면서 보고 탐내어 취하였다고 했습니다. 마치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모습과 똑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모든 유혹들도 마찬가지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거 써보지도 못하고 또 해보지도 못하고 땅속에 감추어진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더욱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가장 선한 길로, 가장 온전한 길로 늘 세워주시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다시금 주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이제 이십일 일 동안 다니엘 기도회가 진행되는데 주님, 이십일 일 동안 진행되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하여 부어주실 은혜를 사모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다시금 이 다니엘 기도를 통하여 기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 속에 우리도 주님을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시우를 위하여 또한 기도합니다. 주님이 사랑하는 귀한 아들을 붙들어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시우가 되게 하여 주시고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있사오니 주님 우리 시우의 모든 앞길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우리 숭덕교회를 이 십일월 한 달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주님의 말씀으로 또 하루를 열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십일월의 첫날, 첫 아침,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여, 이 한 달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삶에 평강의 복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 아간의 범죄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있는 모든 유혹들 보고 탐내어 취하여 결국 땅속에 감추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 앞에 철저히 순종하는 이 한 달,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다니엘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주님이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그 은혜와 복이 우리에게 그대로 흘러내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 힘들고 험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참된 기쁨을 다시 누리는 다니엘 기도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오늘 이 아침에는 우리 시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숭덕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세워주셨사오니 우리 시우가 또한 주님 앞에 늘 예배하기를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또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있사오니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고 이제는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